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부터는 주제 32, 자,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들 사이의 그 비에 대한 이야기를 또 이어서 가볼 건데, 자, 이번 시간에는 이 평행선이 몇 개가 등장하냐면, 자, 세 개의 평행선과 그 평행선들을 가로지르는 그런 선분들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그 길이들 사이의 비를 다룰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는 모는 종이를 봐보면 여러분, 자, 세 개의 직선이 존재하죠. 세 개의 직선 L, M, N 이렇게 평행한 세 직선이 나와요. 얘네들이 주인공이에요. 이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 세 개의 평행선을 자유롭게 가로지르는 P, Q, R. 자, 이런 선분들이 있을 때 이들 사이의 관계를 얘기할 건데, 자, 먼저 봅시다, 여러분들. 자, 먼저 AB 대 BC. 자, AB 대 BC는 여러분들 어때요? 어렵지 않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AB 대 BC는 얼마인지 모는 종이에서 두 칸, 세 칸 돼 있으니까 한 칸을 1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뭐 어렵지 않게 2 대 3 뭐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말할 수가 있겠죠. 2 대 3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어요. 그럼 D와 EF는 어떨까요? 자, 여러분들 이 D의 길이와 EF의 길이는 어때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대각선의 길이를 구체적으로 말할 수는 없죠. D와 EF. 근데 눈치껏 어떤 아이들은 이 선생님 대각선이 한 칸, 두 칸이고요. 여기 한 칸, 두 칸, 세 칸이니까 2대 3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그죠? 눈치껏 말할 수도 있겠지만 아주 정확한 설명이라고 하기는 어렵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을 동원해서 이것을 푼다면 어떻게 풀 수 있을까요? 그렇죠. 우리는 앞서 삼각형과 평행선 사이에 선분의 길이 비를 배운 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평행이동 이렇게 시켜볼게요. 이렇게 평행이동 시켜보면, 우리 시야에 뭐가 보입니까? 우리 시야에 뭐가 보이냐면, 자, 바로 삼각형 A, C, F라고 할까요? 예, F-라고 해도 되고, 이 삼각형이 보이고, 그 다음에 이게 평행선이 이렇게 지나가는 형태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얼마 대 얼마는, 자, BA 대 BC는 여기를 뭐 E-라고 할까요? E-라고 하고 여기를 F-라고 하면 E-A 대 E-F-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뭐 그냥 DE, EF라고 해도 되고, 그래서 2대 3은 역시 여기도 2대 3의 비율을 유지해야 되겠죠. 맞습니까? 그럼 역시 여기 D도 얼마? 2대 EF도 3, 2대 3의 비율을 유지하겠죠. 2대 3의 비율을 유지하겠죠. 그죠? 뭐니까 AB와 BC의 비율을 그대로 따라가기 때문에 2대 3을 유지한다라고 우리는 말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여러분들 GH와 HI 길이비는 몇 대 몇일까요? 같은 이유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 GH와 HI의 비는 어떻게 될까요? 자, 얘네들은 어떻게 돼요? 얘네들도 역시 여러분들 평행이동을 시켜 볼게요. 다시 앞서 있던 걸 자, 복사를 해서 자, 얘를 그대로 가져올 수가 있죠. 자, 여러분들 여기 있는 이 DE, EF 이 평행선이 이렇게 그대로 가도 되겠죠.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갈 수가 있겠죠. 아까 앞서 한 거와 같이 이 길이는 D와 EF는 2대 3을 유지하잖아요. 여기 2대 3을 유지하잖아요. 그죠? 2대 3을 유지할 때 여러분들 마음속에 어떤 삼각형이 그려지냐면 바로 요 삼각형이 그려집니까? 요 삼각형이 그려지죠. 그죠? 이런 삼각형이 그려지죠. 그럼 우리가 삼각형과 평행선 사이에 길이의 비를 우리가 배웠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디에도 역시 여기도 2대 3을 유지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자, 이 GH와 HI의 비도 아마 우리 2대 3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근데 그 이유를 좀 더 수학적으로 설명하자면 GH 대 HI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오른쪽 그림에서 모는 종이 위에 있는 그래프에서 알 수 있듯이 D와 바로 EF의 비와 같고 D와 EF의 비는 앞서 설명한 것과 같이 AB와 BC의 비와 같고 AB와 BC는 2대 3이니까 자, 이렇게 이 AB와 BC의 비 2대 3이 그대로 여기로도 사다리 타기 하듯이 이어지고 또 이어져서 여기까지 우리가 2대 3이라는 것을 어렵지 않게 알 수가 있겠다. 자, 그래서 우리가 했던 것을 정리하자면 우리는 결론을 내릴게요. 자, 어떻게 결론을 내릴 거냐 하면 자, 직선 L, M, N 직선 세 개의 평행한 직선이 등장한다. 이 세 개의 평행한 직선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자, 여기에 선분 A와 자, A와 B 이렇게 선분들이 자유분방하게 이렇게 지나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세 개의 평행선 LMN에 의해서 잘려지는 이 길이, 이 길이 A와 이 길이 B, 그 다음에 이 길이 C와 이 길이 D 사이에는 특별한 관계가 형성되는데 그 관계가 뭡니까? 그 관계가 마음속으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이게 뭐가 되는 것처럼 보여? 자, 이렇게 이렇게 이동되어서 이렇게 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 거죠. 마음속으로. 맞습니까? 그래서 이거 조금 가늘게 그려볼까요? 그래서 이동되어서 자, 이 직선이 그대로 이동된다고 생각합시다. 이렇게 이동되어서 이렇게 이동돼서 마음속으로 요게 그려져야 된다는 거죠. 마음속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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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져야 되는 거죠. 마음속으로는. 그래서 얼마 대 얼마는 얼마 대 얼마? 그렇죠. 자, 그래서 A 대 B는 C 대 D를 유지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기억하면 되겠죠. 같은 이유로 역시 자, L, M, N 세 개의 평행한 직선이 이렇게 있고 이 직선에 의해서 임의의 직선들이 쪼개지는 상황이에요. 그죠? 임의의 직선들, 막 예를 들어서 이 직선과 이렇게 지나가는 직선들이 조각이 나게 되죠. 어떻게 조각이 납니까? 바로 이렇게 A, 그 다음에 이렇게 B, 그 다음에 요렇게 이 평행선에 의해서 이렇게 조각 나게 되면 특별한 관계가 형성된다. 어떻게? A 대 B는 C 대 D 이런 식으로 우리가 관계가 형성되는데 그 이유는 어떻게 확인하면 되겠다? 자, 얘를 그대로 뭐 해서 평행이동해서 이렇게 평행이동, 얘를 평행이동해서 싹 가보면은 우리는 뭐를 하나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야? 삼각형이 하나 완성이 되는 거고, 그래서 닮음인 두 삼각형과 평행선 사이의 길이의 비에 의해서 우리는 A 대 B는 C 대 D라는 사실을 수학적으로 설명할 수도 있다라고 정리하면 되겠습니까? 그렇게 정리하면 되겠어요. 자, 여러분들 여기 있는 lecture를 한번 봐볼게요. 이 lecture를 봐보면은 여기서 조심해야 할 게 있어요, 여러분들. 자, 우리는 뭐를 했냐면 앞서 공부한 거는 뭐였냐면 요거예요, 요거. 자, 평행한 세 직선 L, M, N이 평행하면 우리는 저 위에서 보듯이 자, L과 M과 N, L과 M과 N이 평행하면 그러면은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이 길이를 뭐 할까요? 이 길이를 A, 이 길이를 B, 이 길이를 C, 이 길이를 C, 이 길이를 D라고 했을 때 A 대 B는 C 대 D를 형성한다는 것을 우리는 배웠죠. 자, 그럼 반대로 얘들아, 자, 어떤 일정한 비 A 대 B는 C 대 D라는 이 일정한 비를 유지하면은 그러면 세 개의 직선은 항상 평행할까? 이것에 대한 질문인데 이게 여기서는 세 개의 평행선에 대해서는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 반례를 이렇게 들을 수 있어요. 자, 여기를 얘 4대 이 길이가 4죠. 이 길이가 4고 이 길이가 6이죠. 이 길이가 2고 이 길이가 3이에요. 즉 4대 6은 2대 3이 되잖아요. 하지만 L과 M과 N은 평행합니까? 평행하다를 만족합니까? 만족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항상 일정한 비를 유지한다고 해서 그 직선이 평행하다라는 보장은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주의를 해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관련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세 직선, 평행한 세 직선 L, M, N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L, M, N에 의해서 어떤 직선이 이렇게 잘려지는 형태가 되겠죠. 그랬을 때 만들어지는 조각 X와 4와 12와 6 사이에서는 특별한 관계가 형성되는데 바로 뭡니까? X 대 4는 12 대 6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그래서 내항 외항하면 6x는 4 곱하기 10이니까 48입니까? 따라서 x는 6, 4, 6, 6, 7, 40, 6, 8, 48. 그죠? 8이라는 사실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다. 그죠? 같은 이유로 자, 우리가 L과 M과 N 평행한 세 직선 L, M, N 평행한 세 직선에 의해서 임의의 직선이 쪼개지는 상황이라고 하면, 임의의 직선이 쪼개지는 상황이라고 하면, 자, 그때 이렇게 조각들 10과 4, 그 다음에 X와 3은 특별한 관계식을 형성한다. 그래서 10대 4는 X 대 3 이렇게 가면 되겠고, 그래서 4x는 얼마? 내항 외항하면 30. 따라서 x는 얼마다? 2분의 15 이런 식으로 센티미터인가요? 단위 없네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세 개의 평행한 직선과 그들을 지나가는 선분들에 의해서 직선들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그 선분들, 여기에는 특별한 관계가 있다. 그리고 그 관계를 우리는 수학적으로 이런 식으로 설명할 수 있어야 하겠다라고 여러분들이 정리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쉬었다가 이어서 우리가 또 사다리꼴에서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 비에 대한 이야기를 다뤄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